예, 잘 아시다시피 어, 지난해 제가 참 그 가정적으로 큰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 이후로 어, 정말로 힘든 그 나날들을 보냈던 건 사실입니다. 어, 그리고 개인의 아픔에 대한 어, 다양한 정치적 이해관계가 섞인 그런 오도된 해석과 그리고 그 카드라식 하는 그런 유언비어 등으로 어, 정말 그 힘이 많이 들었습니다. 아, 정치란 것은 어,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걸 갖다가 잘 알고 있고 또 끊임없이 변화하고 움직이는 생물과도 같은 그런 그 비유에 저는 그 맞다고 생각을 하고 항상 긍정적으로 어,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정치 여건과 환경이 변함으로 인해 가지고 어, 참 어려움이 있습니다만도 결국에는 어, 제 자신이 그 어려움을 이겨내지 못한 그런 강인함이 부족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동안 우리 통영의 그 부강한 발전과 또 시민이 행복한 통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어, 준비해 왔던 그런 결과물들을 자신 있게 내놓고 어, 시민들 앞에 설명을 드리고 어, 하고 싶은 게 제 마음이었습니다만도 아픔 속에서 자신감을 이끌어낼 수 있을 만큼의 강인함을 갖고 있지 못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아, 하나, 제가 노력하고 꿈꿔왔던 그간의 노력과 준비한 결과는 반드시 지켜내고 또 이루고 싶습니다. 그것이 제가 지난 시간 동안 정치인으로서의 걸어왔던 길이고 또 그리고 앞으로 지켜나갈 정치적 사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지방선거에 도의원으로 출마하는 것은 한 가정의 가장이고 또 제 개인 김윤근의, 김윤근이가 가지는 그런 의미는, 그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치인 김윤근으로서 우리 통영과 십사만 통영 시민들에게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경남도에서 어, 항상 저는 당당한 그 의정활동을 해왔고 어, 또 당당한 통영 사람이라는 것을 항상 이야기해 왔습니다. 아, 그래서 경남도에서 제가 당당함으로 인해 가지고 또 통영이 당당하고 통영의 자존심을 지키고 통영의 위상을 높이고 또 통영의 목소리를 내고 그것을 관철시키는 노력을 해왔습니다. 새벽바다에 몸을 띄우는 우리 어민들의 고단한 삶과 그 어려움을 누가 제일 목소리를 높이겠습니까?
균형 발전 문제, 누가 제일 많이 뛰어다녔는지 저는 당당하게 저 김윤근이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정치인 중에서 가장 배 위에서 선상에서 많은 시간을 가장 많이 보낸 정치인이라고 저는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 저에게는 사실 그 선수는 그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항상 초선의 그 마음으로 초심을 잃지 않고 재선, 삼선 의원으로 정말 열정적으로 지역을 위해서 일했고, 또 잘 아시다시피 갈수록 힘들어지는 우리 어업인들의 그 삶이라든지 또 개개인이 체감할 수 있는 어업인 정책, 정책들을 우선적으로 실현해 나가고자 합니다. 아, 그리고 우리 통영이 남해안 시대의 거점 도시로 성장할 수 있는 틀을 만들어서 어, 지역 기반 산업 활성화와 그리고 수산, 관광, 조선산업이 이 성장, 조선산업의 성장을 견인하는 데 사선 중진으로서의 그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 새로운 지역 특화 산업을 개발하고 또 연구하고 실행하여서 어, 오 년 후, 십 년 후를 넘어서 삼십 년, 오십 년 후의 우리 통영의 미래 먹거리에 대한 정책 개발과 그리고 그 실현을 해 나갈 것입니다. 예, 사실 뭐 그런 생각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 다 지역에서 올라온 분들, 분들, 분들이 훌륭한 분들이고 어, 하기 때문에 쉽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도 어, 사선 중진으로서 어, 경남도의회를 움직이는 그런 그 중요한 역할을 해보고 싶은 게 제 개인적인 욕심입니다. 그게 또 우리 통영의 목소리를 높이고 자존심을 세우고 하는 그런 중요한 어, 또 단초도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통영의 미래를 위해서 시민들과 함께 구상한 것들을 현실화시키고 싶습니다. 어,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훌륭한 리더는 답을 가진 리더가 아닌 함께 답을 찾는 리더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나아가야 할 미래는 언제나 시민 꿈과 희망 속에 정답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저 김윤근이가 지난 십이 년간의 의정활동을 경험으로 시민들의 꿈을 모으고 또 모아서 행복한 도시를 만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우리 통영의 젊은이들이 내일의 밥벌이 걱정이 아닌 사랑과 청춘을 그릴 수 있는 통영을 만들고, 우리 통영의 아버지 어머니들이 은빛 노년을 건강하게 누릴 수 있는 통영을 만들고, 우리 통영의 아이들이 밝고 아름다운 웃음을 지을 수 있는 통영을 만드는데 도의원의 역할과 한계를 넘어서 제가 먼저 시작하고 제가 앞장설 것입니다.